서울시 자원봉사 동거점 사업에 선정된 용강동 주민센터와 용강동 자원봉사 캠프에서는 찾아가는 동화책 읽어주기 자원봉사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는 어린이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격무에 시달리는 어린이집 선생님들에게 잠시나마 휴식의 시간을 제공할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용강동 주민센터와 용강동 자원봉사 캠프에서는 관내 어린이집 세 곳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동화책 읽어주기 자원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부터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동화책 읽어주기 자원봉사자를 모집한 결과 열세 명의 참여자를 모집했습니다. 이들을 대상으로 유월 초부터 삼 회 동화책 읽어주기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들 자원봉사자들은 주로 전업주부 및 지역 어르신으로 구성돼 있으며 이 인 일 조로 해당 어린이집으로 찾아가 동화책 읽어주기 및 인형극을 진행합니다. 향후 이들을 동화책 읽어주기 자원봉사 소모임으로 구성해 관내 구립 어린이집뿐만 아니라 지역 아동센터로 확대할 것이며 매달 주제를 달리해 어린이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격무에 시달리는 어린이집 선생님들에게 잠시나마 휴식의 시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